여름 휴가 마치고 이날만 기다리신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토, 일 포함해 이렇게 오 일의 휴일이죠. 자, 바로 오늘 열, 열차표 예매가 이렇게 보신 것처럼 시작이 됐는데요. 내일까지 이틀에 걸쳐 예매가 진행됩니다. 예매 대상 열차는요, 다음 달 십삼 일에서 십팔 일, 육 일 동안 운행하는 케이티엑스, 또 새마을 무궁화호 이런 일반 열차와 관광 전용 열차 이 승차권을 예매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전체 승차권 중에 인터넷 예매로 칠십 퍼센트, 역 창구와 판매 대리점에서 삼십 퍼센트가 각각 배정됩니다. 오늘은 이미 경부, 경전, 충북, 동해선 등 일곱 개 노선에 대한 승차권 예매가 진행이 됐고요. 자, 내일은 호남, 전라, 장항, 중앙선 등 일곱 개 노선의 예매가 시작되는데요. 오늘 아홉 시부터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현장 예매 많은 인파가 몰려서 열한 시까지 예정된 절차가 십오 분 정도의 주요 구간이 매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인터넷 예매는 저녁 여섯 시에 시작이 되는, 오전 여섯 시, 새벽 여섯 시에 시작이 되는데요. 그야말로 클릭 전쟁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. 인터넷 예매 잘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. 미리 홈페이지, 코레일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. 원하는 열차와 편명 또 시간대를 일, 이, 삼 순위로 이렇게 메모를 해놓으시고 클릭 전쟁에 임해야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. 접속과 동시에 예매하는 게 성공의 열쇠입니다. 일단 접속이 되면 대기 순번이 길더라도 참으셔야 됩니다. 접속창을 닫으면 안 되고요. 만약 닫으면 다시 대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. 또 삼 분 안에 좌석을 예약해야 합니다. 삼 분 안에 좌석을 예약하지 못하거나 여섯 차례 시도에도 예약을 못하면 자동 로그아웃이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만 합니다. 첫 예매 실패하셨더라도 기회는 있습니다. 이날 기억하십시오. 남은 표를 이십이 일 오전 열 시에 판매하는데 이때 이삭 줍기를 시도하는 것입니다. 자동 결제 시한이 끝나면 결제를 하지 않아서 자동 취소되는 열차표가 심심찮게 쏟아져 나옵니다. 보통 이 첫 예매 때 최대 제한 수량까지 표를 예약했다가 결제할 때 꼭 필요한 숫자만 결제하고 나머지 표 포기하기 때문에 상당수의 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. 이때 기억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스마트폰이나 자동 발권기 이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쪼록 이번 추석 열차표 예매 꼭 성공하셔서 조금 더 편안한 귀성, 귀경길 되시길 바랍니다.